코 한쪽도 나눠 먹는 치열한 스타리그 세계에서 진. 진짜 최강이었던 사나이, 호랑이라고 불렀던 그 사나이 임요환.
인정!
스타크래프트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
아, 그 폭풍적으로서 딱 활동하는 그 시대를 목격한.
아, 그 이제 공군에 계실 때, 공군에 계실 때 굉장한 경기가 또 있었어요. 육이공 대첩이라고.
저그전 세계에서 제일 잘한다는 김택용을 잡아내면서
음, 아, 그때 뭐 일 년 만에 이긴 거?
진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칠백삼십오 일 동안 기다.
저그의 원탑은 이제동.
팀장님께서 센터를 쓰셨으니까 그 카메라를 잡아먹는다는 표정, 저 카메라의 눈동자가 임요환의
너 방송에서 쌍욕 먹는 수가 있어. 야, 어.
하나, 둘, 셋, 홍진호 화이팅!
진호다.
네. 어차피 이왕 이렇게 된 거.
뭐 우리 망했냐 지금? 뭐 이왕 이렇게 된 게 뭐. 야, 이제 시작인데 뭐 이왕 이렇게 돼. 어? 말아먹고 있네 얘는.
설빙이 이왕 이렇게 막 뷔페처럼 됐으니까 빙수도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이제 일 위에서 더 올라가는 거죠.
음. 오.
이제 신급 단계로 올라가서 이제 설빙신, 설빙신. 저는 본명이 여창구라고.
여창구?
그 킹덤이더네?
잘 바꿨다, 야. 그죠? 너는 뭐야 원래는?
저는 고신원이에요.
고신원?
저희가 또 펜타곤이라고 아는 친구들이 있는데.
나 그 친구들 알아.
펜타곤?
모르세요?
난 옥타곤, 옥타곤 알거든.
아, 아 진짜.
옥타곤은 유에프씨, 펜타곤은 미 국방성. 홍보팀 이십이.
분신사바요? 야, 그만해. 야, 이게 에이에스엠알이야? 야, 이걸 누가 들어?
듣죠?
나 막 소름 끼쳐 막.
저, 저 소름 끼쳐요.
아, 이런 거 어떻게 해? 아, 나는 이런 거 못해.
제가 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대한 이런 느낌이죠. 안녕하세요.
어? 아이.
팀장님 얼굴이 빨개져요.
뭐?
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놀라고 맙니다.
딱 지금 상황은 소개팅에 나온 거예요.
소개팅.
혜린이가 근데 여자친구가 싫어?
너무 배고파.
아니, 이제 새로운 시작.
여자친구에게 싫은 건 아닌 거지?
아니, 자기 오늘 맛있는 거 먹는댔잖아.
그래서 저희 뭐 홍보해야 되는 거예요? 뭐, 뭐 홍보해야 돼?
임요환의 dropship, 임요환의 삼연벙.
폭풍에 가는 것도 많아.
<laughs> 폭풍의 몰락.
비유법을 해가지고 삼연속 벙커링에 살살 녹아버리는 치즈 크로플 해가면 되게 어, 이거 살살 녹는데?
아.
약간 이런 느낌.
나 좀 그만 팔어. <laughs> 그럴 거면은 삼연벙에 녹아버린 스프닝풀.
어, 떡볶이가.
그 아까 뭐
괜찮은데?
진짜 똑같이 생겼네.
오.
스타크래프트 경기 중에 그 더빙으로 나가는
더빙 영상.
세르게이 나오는 거 노트북으로 쳐봐.
야, 세르게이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다 꺼져버렸다.